왕송호수 레일바이크가 개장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의왕뉴스에서도 개장식 현장을 다녀왔는데요. YES!의왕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나온 이곳은요, 의왕시가 야심차게 추진한 의왕 레일바이크 개장식이 열리는 현장인데요. 지금 바로 저와 함께 그 현장 속으로 가보시죠.
화창한 봄날! 개장식에 맞춰서 김성제 의왕시장을 비롯해 많은 분들이 함께 자리를 빛내주셨는데요. 여성 전통 타악팀 도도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개장식이 진행됐습니다. 지난주 많은 시민들과 함께한 시승 행사도 반응이 뜨거웠는데요. 멀리 강원도 정선이나 정동진, 또 여수나 제주까지 가지 않아도 가까운 곳에서 레일바이크를 탈 수 있어서 신기하다는 반응이 많았었죠. 왕송호수 둘레 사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을 순회하는 사 인승 바이크 백 대가 운행할 예정인데요. 호수를 순환하는 레일바이크 코스로는 처음으로 한 바퀴를 도는데 약 사십 분에서 오십 분이 소요됩니다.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도심에서 즐기는 레일바이크. 정말 기대가 크죠?
네, 우리 의왕 레일바이크는 수도권의 중심부에 입지해 있기 때문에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기 좋은 그런 입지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국립철도박물관까지 유치를 하게 되면은 연 이백만 명 이상의 관광객들이 전국에서 찾아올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호수변 코스를 달리면서 왕송호수의 수려한 경관과 자연 생태, 그리고 수많은 철새들을 가까이 관찰할 수 있어서 힐링 효과도 얻을 수 있는데요. 시민들은 어떻게 느끼셨을까요?
의왕 레일바이크 오늘 타보시니까 어떠세요?
너무 좋습니다. 어, 호수를 끼고 도는데 너무 공기도 좋고 맑고 상쾌하고요. 너무 기분 좋습니다.
사 점 삼 킬로미터면 다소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의왕 레일바이크는 다채로운 테마시설이 조성돼 있거든요. 노선 중간마다 운치 있는 꽃터널, 피크닉장, 스피드존, 분수터널, 이벤트존, 전망대 등을 배치해 놓았는데요. 가족과 연인들의 나들이 장소로 손색이 없습니다.
봄에 어울리는 자연학습공원과 조류생태과학관, 그리고 철도박물관 등 주변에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거리가 많이 있으니까요. 취향에 맞게 선택하셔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면적이 백만 제곱미터에 이르는 이 왕송호수는 철새 서식지로 호수를 붉게 물들이는 석양이 아름답기로도 유명한데요. 천구백사십팔 년 농업용수 공급을 위해 조성된 뒤 녹조와 악취 등으로 몸살을 앓았지만 의왕시의 수질 개선 노력으로 생태계가 복원됐고요. 그 후 바쁜 일상에 지친 시민들이 아름다운 자연 풍경을 즐기면서 힐링하는 매력적인 공간으로 변신하면서 이제는 레일바이크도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시민들의 기대 속에서 개장한 의왕 레일바이크. 앞으로 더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주셔서 수도권의 명소가 되고 또 의왕시를 더 널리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YES!의왕 맹수지였습니다.